제이 계명이라는 제목입니다. 인간은 본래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 따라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따라 지음 받았다 하는 그 뜻에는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을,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의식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씀하시는 야훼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제가 창세기 일 장 일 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두 성경 구절 꼭 붙잡아야 된다. 예, 모든 게 거기서부터 시작되거든요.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만들고 끝난 것이 아니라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다스리심 안에는 저 여러분들도 포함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도록 구원으로 인도하시고자 깨진 관계 회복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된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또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계심을 우리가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그 하나님 외에 가짜 신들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없다, 신은 없다, 아주 교만한 발언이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무신론자라고 하는데 그 무신론자도 믿는 게 있어요. 뭡니까? 자기를 믿는 것입니다. 그 다 우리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을 이렇게 알고 믿고 섬기도록 이미 우리를 만드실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셨다는 것이죠. 아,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은 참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다른 여러 가지 아, 것들, 뭐 일월 성실 해달 별부터 시작해 갖고요, 짐승이나 곤충이나 이게 뭐 바닷속에 있는 하여튼 별의별 것들을 다 가져다가 이게 하나님이다 모셔놓고 하나님 대용으로 그 피조물들을 섬기고 절하고 숭배하는 그런 것이 우리 사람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것을 경고하시려고 어제 이어서 오늘 두 번째 계명, 어제 일 계명은 나 외에 너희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아라 말씀을 하셨는데, 어, 예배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들을 섬겨서는 안 된다. 할렐루야. 오늘은 그 일 계명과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그것이 가짜 신이든 진짜 하나님이든 그 예배의 대상을, 모양을, 우상을, 그 상을 만들면 그리고 그것을 섬기면 안 된다. 예배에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 본문으로 가셔서 사 절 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야훼는 질투 하나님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우상을 만들어서 절하고 섬기는 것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짜 신이든 진짜 하나님이든 모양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절하고 그것을 섬기지 말아라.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라. 장대에 매달아서 그거 바라보라. 하나님은 왜 놋뱀을 만들고 그것을 바라보라 하셨을까? 이거 하나님의 특별 명령인데요. 하나님께서 그 놋뱀을 달아서 바라본즉 살리라. 예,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지 그것을 만들어서 절하고 숭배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죠. 근데 문제는 그 말씀에 순종한 자들은 독이, 독사의 독이 다 빠져나가고 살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나중 가갖고요, 사람들이 한 일이 뭔가 그 놋뱀을 우상으로 모시고 그 놋뱀을 섬기고 거기다가 절하는 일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 계명을 저들이 어겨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어, 뭘 만들 때 그것을 종교적인 목적으로 하나님 대신 나를 위하여서 내가 거기다가 절하고 빌고 뭐 예배하고 뭐 하는 그런 숭배의 대상으로 하지 말 것을 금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동전에 가이사 모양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을 탓하지 않으셔요. 그럼 뭐라고 말씀을 하셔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만약에 모든 형상 만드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셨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언약궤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을 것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 언약궤를 만들라. 거기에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 모양을 이렇게 새겨서 만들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 출애굽기 이십사 장인가요? 거기도 보면 이 제사장의 옷에다가 금구슬을 매달게 하셨어요. 석류 모양을 만들어서 매달도록 그렇게 하신 것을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팔 장에서 봅니다. 또 하나님은 가짜 신들이나 하나님을 대신하는 모양을 만들어서 섬기지 말라고 하신 것이지 모든 모양을 만들지 말라고 하신 것은 아닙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여러 날 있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다가 아론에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야, 금 송아지로 하나님 대신해서 만들어라. 그 아론이 하나님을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 아론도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만들어진 금송아지를 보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야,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만들어 주신 우리의 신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가짜 신들이든 진짜 하나님이든 그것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자기네들을 구원시켜 주신 하나님 대신해서 형상해서 절하고 예배하지 말라는 것이지 모든 모양 이런 거 만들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그러면 그렇게 우상화하지 만들, 우상화하지 말라 말씀을 하시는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요, 우리가 마음으로, 마음으로 예배하고 경배할 뿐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피조물로 딱 대처하는 순간 하나님의 격이 확 떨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개를 그냥 그 이렇게 뭐 개 모양 만들어 놓고 거기다 대고 임금님 그러면 그 임금님이 얼마나 분개하겠습니까? 하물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그냥 일월성실 모이는 것에다가 딱 가둬놓고 하나님 이래버리면 하나님은요, 이건 하나님을 미워하는 짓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주 그냥 너무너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다. 그 굳어진 형, 모양 안에는 하나님의 성품도 인격도 표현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 이렇게 그림 어, 보지 않습니까? 예수님 어떤 분일까 하면 저도 딱 그 생각나는 예수님의 이미지가 있어요. 그럼 그건 뭡니까? 여러분, 그는요, 우리가 참 기뻐해야 될 일이에요. 그 당시에 사진기가 없지 않았습니까? 사진이 있었다고 한다면 사진기로 예수님을 딱 찍어서 예수님 이런 분이다 했을 텐데 그림을 그려서 남기는 것이죠. 그 말인즉슨 아, 예수님은 실존하는 진짜 인물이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사진을 찍어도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전체를 볼 수가 없어요. 문제는요, 예수님의 그림을 걸어놓고 그것을 우상 삼아서 그 앞에 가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기도를 한다든지 그 앞에서 예배드리는, 그것은 잘못된 것이지. 그림을 그려놓고 아, 이게 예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하는 것, 하나님이 정말로 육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이 가짜가 아니라 진짜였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여러분 알고 믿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바른 예배는 무엇인가? 성경이 말씀하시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른 예배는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알고, 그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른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고 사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성찬을 대하는, 성찬을 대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다. 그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구나. 예수님이 모든 제사를 다 끝내주시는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십자가에서 드려주심으로 내 죄, 가난, 저주, 질병, 죽음, 지옥, 심판 문제가 다 해결되었구나. 그, 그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그 예수님 생각하면서 그 예수님 사랑하고 그 예수님의 뜻 가운데 그 예수님의 제자처럼 살겠습니다. 그 예수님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그 예수님을 전하면서 살겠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우리 성도의 삶이 되고 예배가 되어야 할 것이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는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우리 요한복음 사 장 말씀 나눌 때 말씀드렸죠. 영과 진리로, 정말 진정한 마음으로 진리로, 거짓이 아니라 바르게 예배드려야 된다. 또 영과 진리, 성령과 예수님, 그 예배 안에 성령의 임재가 있어야 되고, 예배를 통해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서 십자가에서 죽고 사신 예수님만 높임을 받고 그 예수님만 드러나는 그런 예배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바른 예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예배를 드릴 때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 따라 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상과 벌이 있는데, 먼저는 벌입니다. 벌. 제이 계명이 다른 계명들보다 조금 길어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말씀을 하시면서 상과 벌에 대한 말씀을 하셨기 때문인데요. 우리 오 절 한번 다시 읽어보실까요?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야훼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여기 보니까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질투의 하나님이시는데 보호와 징계의 질투가 있습니다. 보호해 주시고 징계하시기 위하여서 질투하시는 하나님, 보호를 위해서, 하나님 지키시기 위해서 택한 백성인데 하나님께서 성경에 보니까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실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아세요? 하나님의 자녀된 저 여러분들 누군가 건들면 하나님의 눈동자를 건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만 계시지 않으시겠다. 보호 차원의 말씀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또 질투의 하나님이신데요, 징계 차원의 질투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 가짜 신들을 만들어 놓고 일월성신, 짐승, 곤충 이런 것 보면서 사람 형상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절하고 경배하고, 그럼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이라고 하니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또 가짜 진짜 하나님인데 그것을 형상화시켜 갖고 거기 하나님을 다 담을 수가 없거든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하는데 그 하나님을 사진이든 그림이든 이런 형상이든 만들어 놓고 그게 하나님입니다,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막 이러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신다. 이건 하나님을 미워하는 짓이다. 하나님을 제한하는 것이죠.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을 피조물에다가 다 가둬놓고 이게 하나님이다 그러고 예배드릴 수 있냔 말이에요. 그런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는요, 보호의 질투도 있지만 징계의 질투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삼 절에, 아, 오 절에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오 절에 그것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을 섬기지 말라. 난 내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겠다 그랬습니다. 갚겠다. 갚으신다는 것은요, 찾아와서 심방하시겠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보호의 질투도 하시지만 징계의 질투. 신랑이 자기 아내 신부가 있으면 자기만 사랑하고 자기와 함께 해야지, 다른 신랑, 다른 남편, 다른 남자 쫓아가고 막 이러면 여러분 남편이 아 그래 잘한다 이럴 남편이 어디 있겠습니까? 호세아서 삼 장 삼 절에 보니까 그 질투의 하나님을 뭐라고 말씀을 하셔요? 자기 신부가 다른 사람에게 가는 것을 막으시는 하나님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가짜 신들이든 진짜 하나님인데 그것을 모양 만들어 갖고 진짜 하나님이 아닌 정말 가짜 하나님으로 만들어 버리고 그것을 예배하고 거기에 절하고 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미워하시면서 친히 찾아와서 갚으시겠다, 심방하시겠다, 진노하시겠다, 징계하시겠다, 자손 삼, 사대까지 하시겠다. 참 쉽지 않습니다. 그 우상숭배하는 이것을 우리가 사정없이 끊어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조상신이 어디 있어요? 귀신입니다. 죽으면 지옥이에요. 예수 믿지 않으면 천국이고. 근데 죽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그냥 뭐 돌아다니는 귀신, 조상신이 있다. 아니요, 귀신입니다. 귀신. 거기에 딱 사로잡히면은요, 끊지를 못하는 거예요. 할아버지 때도 제사 드리고 아버지 때도 제사 드리고 우리 아들 때도 제사 드리고 다 끊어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계명 따라 살면 하나님이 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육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육 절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아멘. 우리 주변에 우상 숭배하다가 본인도 안 되고 자녀도 안 되고 하는 사람들 많이 보지 않습니까? 성경에도 참 많이 있어요. 그것만 다 해도 오늘 새벽 설교 시간이 아마 짧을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하나님 말씀 따라서 계명 따라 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있는데 그 복이 삼, 사대가 아니라 천대까지 자자손손 계속해서 이어지게 하시겠다. 이게 여러분 엄청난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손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여기 은혜는요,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헤세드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다 담겨져 있어요. 거기는 선도 있고 친절, 긍휼, 은혜, 사랑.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복덩어리를 그냥 쏟아부어 주시겠다. 이런 복이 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는 아멘하고 받으셔야죠. 다시 한번요. 하나님의 이런 헤세드의 축복하심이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거기는 조건이 있습니다. 육 절 한번 다시 읽어보실까요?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조건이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여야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게 조건이에요. 하나님과 꺼리낌이 없는 관계, 사랑의 관계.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안타까운 것은요, 은혜를 강조하다가 조건을 무시하는 분들이 있어요. 조건은 무슨 조건이냐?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았는데. 맞아요. 무조건적인 사랑. 내가 잘나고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은 전적으로 나 같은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푸사 내가 예수님을 믿어 죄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았으니 은혜만 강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맘대로 살아도 된다. 과연 그렇습니까? 아니요. 하나님께 무조건적인 엄청난 사랑을 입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 사랑을 입은 자들답게 그 사랑 베풀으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관계 가운데 우리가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조건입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구체적으로 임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구원은 예수를 믿음으로 받지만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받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너무나 사랑해서 하나님 계명 따라 사는 그것이 조건입니다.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심는 대로 거둔다 그러셨거든요. 은혜만 강조하고 은혜 받았으니까 나는 은혜 따라 그냥 막 내 할 일 하고 뭐 죄 짓고 뭐 하나님 사랑하지 않고 우상 만들고 우상에게 절하고 숭배하고, 거기에 은혜가 임하죠. 어떤 은혜입니까? 질투하시는 하나님. 보호의 질투도 하지만 징계의 질투를 하신 하나님이, 그래? 하나님께서요, 그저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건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징계를 삼, 사 대까지 내리실 것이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값싼 은혜가 아니라 정말로 자기의 아들을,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실 정도로 큰 사랑인 것을 알고 억지로가 아니라 기쁘고 감사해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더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 따라 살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과 복된 관계 가운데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십계명 잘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자손 천대까지 하나님께서 성경에 말씀하신 모든 축복하심으로 우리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 자녀의 자녀까지 축복해 주실 것이다. 거기는 가게에 흐르는 저주도 하나님께서 딱 끊어주실 것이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삼, 사대만 심판하라 하시는데 천대까지니까 비교나 됩니까? 끊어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도 보니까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여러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억지로가 아니라 정말 기쁘고 감사해서 하나님의 이 계명, 이 계명도 우리를 막 속박하고 힘들게 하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니까요. 이미 출애굽에서 구원을 베풀으신 후에 어떻게 하면 자녀답게 살 것이냐, 천국 백성답게 살 것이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 육체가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예수님 안에서 풍성히 얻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주신 이 말씀, 이 말씀을 사랑하고 지키는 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될 것이고, 그런 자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고, 그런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것이고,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 주실 것이다. 이런 복된 관계 가운데 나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저 여러분들이 우리 자자손손이 천대까지 체험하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세요. 피조물로 대체될 수 없습니다. 영이시기 때문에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여러분 이 계명을, 우리의 행복을 위해 주신 이 계명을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지키는 저 여러분들이 되셔서 우상숭배 우리 잘 안 하죠. 뭐 그런 사람 있겠습니까 오늘날. 그러나 행여라도 첫 계명하고도 연결이 되거든요. 너는 나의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아라. 어저께 재물, 명예, 또 뭐 말씀드렸습니까? 네, 지식, 이런 것들 우상처럼 탁 만들어 놓고 하나님을 대체해서 내가 섬기고 있지는 않는지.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거 다 내려놓으시고, 야, 하나님 그런 거 굉장히 미워하시는구나. 질투의 하나님이 그냥 심방하셔서 그걸 갚아버리실 것이구나. 다 끊어버리시고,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 계명 기쁨으로 오직 하나님만, 우리 예수님만 사랑하고 섬기고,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이 말씀 더 사랑하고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천대까지 베풀어 주시겠다는 은혜, 저 여러분들이 누리고 우리 가족들이 누리고 우리 자손들이 누리면서 정말 기독교 명문 가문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